안녕하세요. 우리 숨겨진 진실을 사랑하는 미스터리 탐사대 여러분. 오늘 저희가 추적할 미스터리는 여러분이 매일 쓰고 있는 달력, 바로 인류의 시간 그 자체에 관한 것입니다. 기원전과 기원후 이 두 시간의 거대한 강을 나눈 기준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건 상식이죠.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 기준이 사실은 역사적 진실과 최소 4년 이상 틀어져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넘어, 왜 권력자들이 이 오류를 알면서도 1500년 넘게 고수했는가? 에 대한 시간 통제 프로젝트의 음모론에 대한 것입니다. 단순한 계산 실수가 아닙니다. 이 시스템은 시간을 통제하는 자가 세계를 통제한다는 로마 권력에 숨겨진 야망과 역사학자들을 경악시킨 0년의 부재라는 치명적인 오류가 낳은 인류 최대의 미스터리입니다. 이 이야기가 끝나면 여러분은 앞으로 시계나 달력을 볼 때마다 등골이 오싹해질 겁니다. 자, 미스터리 추적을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충격적인 사실은 BCAD 시스템이 예수님 탄생 당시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시스템은 예수님 탄생으로부터 무려 500년이 지난 6세기에 로마 교황청이라는 거대한 권력의 배후에서 탄생했습니다. 로마 권력의 시간 통제 야망. 당시 유럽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시간을 계산하는 기준이 너무 많았죠. 로마 건국 원년이나 로마 황제 즉위년을 기준으로 삼는 달력들이 난무했습니다. 이 기준들은 모두 로마 제국이라는 세속 권력의 상징이었어요. 교황청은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신을 지배했으니 이제 시간을 지배해야 한다. 즉, 시간을 신의 아들의 탄생을 기준으로 통일함으로써 세속 권력보다 종교 권력이 더 우위에 있다는 것을 시간 자체에 새겨 넣으려 한 겁니다. 이 거대한 시간의 주도권 쟁탈전이 BCAD 프로젝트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엄청난 프로젝트의 실무를 맡은 인물은 바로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라는 수도승입니다. 그의 임무는 겉으로는 부활절 날짜를 정확하게 계산하기 위한 새로운 달력 만들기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로마 건국 원년이라는 세속 권력의 달력을 예수 탄생 원년 AD 1년으로 대체하라는 비밀스러운 특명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교황청은 이 시스템을 종교적 실용성이라는 명분으로 포장하여 모든 기독교 세력에게 거부할 수 없는 시간의 표준으로 강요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제 이 시스템에 봉인된 가장 충격적인 오류와 미스터리의 핵을 파헤쳐 봅시다. 바로 0년의 부재와 최소 4년의 시간 왜곡입니다. 잃어버린 시간, 0년의 미스터리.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가 계산을 할 때 그는 BC 1년 다음 해를 바로 AD 1년으로 설정했습니다.
왜냐고요? 고대 로마 달력에는 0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0년의 부재는 우리 현대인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시간의 연속성을 파괴하는 치명적인 오류였습니다. 만약 0년이 있었다면 BC와 AD 사이의 시간적 간극이 훨씬 명확했을 텐데 말이죠. 한 수도승이 수학적 개념의 부재 때문에 인류의 시간을 뒤틀어버린 것입니다. 예수 탄생은 사실 AD가 아니었다. 더 소름 돋는 사실은 디오니시우스가 예수님의 출생 연도를 계산할 때 사용한 헤롯 대왕의 사망 연도 자체가 잘못 계산되었다는 것입니다. 헤롯 대왕은 AD 1년보다 최소 4년 이전에 사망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역사학자와 성서학자는 예수님이 기원전 BC 4년에서 6년 사이에 태어났다고 추정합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AD 1년은 사실 예수님의 탄생일보다 최소 4년 이상 늦은 시점이었던 거죠. 인류의 모든 시간 계산이 최소 4년의 오류 위에서 작동하고 있다는 이 충격적인 진실. 이게 바로 역사상 가장 거대한 시간 조작의 딜레마입니다. 권력의 역사적 타협과 침묵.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미스터리가 등장합니다. 8세기 이 시스템을 유럽 전체에 확산시킨 베다와 이후의 모든 학자들이 이 4년의 오류와 0년의 부재를 몰랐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이 오류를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은 이미 교황청의 절대 권력과 시간 통일이라는 정치적 명분에 의해 강력하게 공인된 상태였습니다. 권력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 시스템을 뒤집는 데 드는 천문학적인 사회적 비용과 교황청 권위의 실추를 우려하여 이 4년의 오류를 역사적 타협이라는 이름으로 영원히 봉인해버린 것입니다. 진실은 숨겨지고 오류는 표준이 된 충격적인 시간 통제 프로젝트의 완성입니다. 이 오류투성이 시스템은 어떻게 전 세계를 장악했을까요? 여기에는 교황청의 지능적인 전파 전략과 세속 권력의 야망이 얽혀 있습니다. 부활절 통일의 지능적인 함정. 디오니시우스의 시스템이 가장 먼저 퍼진 곳은 수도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스템이 부활절 날짜를 정확히 계산할 수 있게 해주는 유일한 도구였기 때문입니다. 교황청은 종교적 의무라는 가장 강력한 명분을 내세워 이 시스템을 거부하는 자를 교회의 통일성을 해치는 자로 낙인 찍었습니다. 시간 통제는 종교적 통일이라는 지능적인 함정에 완벽하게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샤를마뉴 대제의 정치적 공인. 이 시스템을 유럽의 표준으로 만든 결정적인 인물은 8세기 프랑크 왕국의 샤를마뉴 대제입니다.
그는 교황에게 대관을 받으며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가 되려던 정치적 야망이 있었습니다. 그는 교황청과의 협력을 과시하기 위해 자신의 제국 전체에 이 BCAD 시스템을 공식적으로 채택하고 강제했습니다. 학자의 계산 실수는 황제의 정치적 야망을 등에 업고 유럽 전체의 시간 표준으로 군림하게 된 것입니다. 달력 제국주의와 전 세계 장악. 유럽이 팽창하고 식민주의가 시작되면서 이 BCAD 시스템은 유럽의 군사력과 경제력을 등에 업고 시간 제국주의의 형태로 전 세계에 강제되었습니다. 동양의 오랜 전통 달력들은 무시되고 로마 권력의 실수와 야망으로 얼룩진 이 달력이 세계의 표준 시간이 되어버린 겁니다. 우리가 지금 쓰는 달력은 사실 유럽 문화의 헤게모니를 상징하는 강력한 정치적 유산인 셈이죠. 자, 이제 결론입니다. 인류의 시간은 예수의 탄생이라는 상징적 사건을 기준으로 나뉘었지만 그 이면에는 로마 권력의 시간 통제 프로젝트, 디오니시우스 수도승의 치명적인 계산 실수, 그리고 시스템 변경을 거부한 역사적 타협이라는 세계의 거대한 충격적 진실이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도 BCAD 대신 BCE와 CE를 병행하여 사용하는 이유는 예수 탄생 기준이라는 종교적 색채와 4년의 계산 오류라는 과학적 오류를 인정하면서도 이미 확립된 시스템을 바꿀 수 없는 인류의 아이러니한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인 질문: 만약 로마에 0이라는 개념이 있었더라면, 만약 디오니시우스가 4년의 오류를 발견했더라면 인류의 역사는 지금과 최소 4년 이상 다르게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는 한 수도승의 펜 끝에서 결정된 운명적인 우연이었던 셈입니다. 이 사실 정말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네, 우리 미스터리 탐사대 여러분. 오늘 저희가 파헤친 BCAD 시간 분기점의 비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모든 것이 사실은 인간의 실수와 권력의 야망으로 만들어진 시스템일 수 있다는 가장 근본적인 경고를 던져줍니다. 앞으로 달력을 볼 때마다 이 시간 조작 프로젝트의 미스터리를 한 번쯤 되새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은 BCAD 기준을 지금이라도 0년을 넣어 바꿔야 하는지 아니면 이 역사적 오류를 계속 안고 가야 하는지에 대한 여러분의 박력 있고 충격적인 의견을 편안하게 공유해 주세요. 다음에도 우리 일상에 깊숙이 숨겨진 미스터리와 충격적인 진실을 가장 긴장감 넘치는 시나리오로 추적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가 이 복잡하고 비밀스러운 세상의 진실을 파헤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